엠비씨가 뽑은 헤드라인은 계엄 선포 전 북한 인근 지역에서 적 타격 무전을 노출시키며 고도를 높이라는 지시를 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북한의 반응을 유도하려는 의도로 보이며 북풍 의혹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은 거대 야당의 해악질을 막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고 주장했지만 정치인 체포 지시는 부인했습니다. 김성훈에 의한 인사 보복이 현실화되면서 경찰은 네 번째 영장을 청구했습니다. 곽종근은 민주당이 협박했다고 주장하라는 제안을 받았다고 합니다. 여당의 핵심 증인에 대한 흔들기가 계속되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심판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꽃샘추위가 찾아온 가운데 다시 응원봉을 들고 집회에 나온 시민들은 이번 주 파면을 외치고 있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마지막 보루로 여겨지며 이번 주에 진정한 봄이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서부지법 난입 폭도들은 황당한 주장을 하며 변명을 하는 모습입니다. 극우 세력의 테러를 응원한 정보과 형사의 응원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계엄 요건인 전쟁, 비상사태와 달리 국민들은 평온했으며 헌법이 명시한 계엄 절차인 국무회의도 열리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법정 발언을 했지만 궤변과 선동으로 일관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윤 정부 집권 이후 독재화 우려가 커지면서 민주 대한민국의 위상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장외 여론전이 막바지에 접어들면서 정권 교체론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 정부의 책임임에도 불구하고 여당은 민감국가 지정 문제까지 야당 탓을 하고 있습니다. 이비에스에서는 이임체제 방통위에 반기를 들며 집행정지 신청을 검토 중입니다. 한편 신종금융사기와 생계형 절도가 증가하고 있어 사회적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경제 상황도 악화되고 있습니다. 성장률 추락이 계속되면서 오이시디도 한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일 점 오 퍼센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날씨는 다시 추워지면서 겨울 외투를 꺼내 입어야 할 것으로 보이며 내일은 폭설까지 예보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무인 드론 기술이 발전하여 일 톤의 화물을 싣고 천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